나르시시스트, 그들의 특징적인 면모 중 하나는 바로 인색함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기본적으로 과도한 자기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을 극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그들이 돈과 자원을 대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돈을 단순히 경제적 수단이 아닌 자신의 권력과 우월감을 과시하는 도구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의 부를 드러내고 과시하는 데는 돈을 아끼지 않지만 타인에게 베푸는 데는 매우 인색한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값비싼 명품을 구입하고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데는 돈을 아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인을 위해 돈을 쓰거나 기부하는 데는 극도로 인색하며 심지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금전적인 지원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인색함은 그들의 인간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돈과 자원을 뺏길 위험을 감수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타인과의 깊고 진정한 관계를 맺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돈을 빌려주고 돌려받지 못할까봐 혹은 자신의 재산을 잃을까봐 관계를 맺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타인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돕는 데 인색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하거나 심지어는 타인의 불행을 자신의 우월감을 느끼는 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인색함은 그들의 숨겨진 불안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며 자신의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돈을 움켜쥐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그들을 더욱 이기적이고 냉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의 인색함은 그들의 복잡한 심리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면입니다. 그들은 돈을 통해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려 하지만 결국 이러한 행동은 그들의 인간관계를 더욱 좁게 만들고 진정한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